안녕하십니까. 스타일랩 종합건축사사무소 대표 안응준입니다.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홍천이 됐든 홍성이 됐든 예산이 됐든 아니면 각 시도를 내려가 보면 옛날 때는 벽돌집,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지어진 게 이제 목조주택, 그 다음으로 지어진 게 이제 그냥 더 작은 집들, 콘크리트된 작은 집들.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한 3년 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한 게, 물론 그 전부터 있었지만 집을 판넬로 짓는 거예요. 집을 판넬로 짓는다. 우리 판넬이라고 하면은 공장에서 주로 많이 쓰여지는 건물의 바깥에 붙어지는 단열재가 포함된 외장재면서 단열 성능이 있으면서 내부 마감재 딱 요렇게 되어지는 그런 판넬을 갖다 짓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판넬의 장점이 시공이 되게 간단하고, 그 다음에 재료가 되게 공급하기가 너무너무 쉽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외장재를 갖다 다시 붙일 수도 있지만 안 붙여도 그냥 그 상태에서 되어지고, 그러니까 공정이 단순화돼 있다 보니까 공정이 단순화되어진 만큼 혹은 재료가 단순화되어진 만큼 공사비는 내려가니 싸다라는 어떤 이유 하나를 근거로 판넬주택을 짓게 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공장은 되게 많이 잡았거든요. 판넬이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단점들이 몇 가지들이 있어요. 안에 첫 번째는 화재. 의외로 화재예요. 왜? 표면은 쇠지만은 속은 단열재거든요. 불에 잘 붙는 단열재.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나오는 거는 이제 불에 이제 좀 덜 붙는 단열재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판넬로 집을 짓는다. 그래서 알아봤어요. 거의 한 달간을 여기도 다녀보고 저기도 다녀보고 알아봤는데 결과는 절대 지으면 안 된다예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공사비는 매우 싸요. 공사비는 매우 싼 만큼 다양한 것들을 더 많이 지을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가 나타난 게 뭐냐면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자, 일례로 판넬집은 각 바닥은 콘크리트겠고, 그 다음에 각 파이프를 세우고, 그 다음에 판넬을 착착착착착 해서 집을 짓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판넬이 아침, 점심, 저녁, 새벽 이 네 번 판넬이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해요. 그런데 햇볕을 받는 쪽은 늘어날 것이고 햇볕이 안 받는 쪽은 늘어나지 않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되냐면 판넬이라고 했잖아요. 판넬은 절곡으로 해가지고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끼울 수 있는 타입으로 해서 판넬이 계속 올라가지만, 여기서 나타나는 문제보다, 물론 여기서도 나타나는 문제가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판넬의 날과 날이 만났을 때예요. 날과 날이 만나면, 그 다음에 판이 이렇게 있고 판의 날이 이렇게 만나면, 자, 칼하고 칼하고가 만났을 때 무슨 소리가 들릴까요? 쇠하고 쇠하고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요. 쇠하고 쇠하고가 찢는 소리가 들려요. 이게 낮에는 몰라요. 네, 낮에는 다른 소음이든 새소리가 됐든 바람 소리가 됐든 차 소리가 됐든 그런 것들을 그 큰 소리들을 붙여가지고 그 소리가 안 들리는데, 밤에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떻게? 아주 날카로운 쇠를 찢는 소리가 들려요. 혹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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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딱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근데 그런 소리도 우리가 잠을 잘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벽에 시계가 걸려 있다? 전자시계면 상관이 없는데 초시계다 하면 잠을 못 자요. 왜? 진짜 피곤하면 자지만 평상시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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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 소리에 잠잘 수 있는 분 몇 분 안 돼요. 이 소리에 잠잘 수 있는 분 진짜 몇 분 안 된다. 그런데 그 하물며 초소리도, 시계침의 초소리도 잠을 못 자는데 집에 딱 입주를 해가지고 딱 살려고 딱 하는데 뭔 소리가 나요? 쇠가 쇠를 찢는 소리가 나요. 끼! 아주 날카로운 진짜 신경질적인 소리. 사람이 못 살아요, 그런 데는. 물론 이 날카로운 날의 면과 그 다음에 이쪽 판에 붙일 때 이 부분을 이격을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에다가 그 소음 방지 테이핑을 갖다 해가지고 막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싸게 지으려고 달려든 집인데 그걸 하겠어요? 안 해요. 그걸 한다 하더라도요, 팽창률이 다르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계속 소음으로부터 계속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그 소음이 쌓여요. 그리고 이 소음이 안에서 뭐 석고보드를 갖다 치고 뭔가를 한다 하지만 안에 그 사이 빈 공간으로 벌레들이 많이 생겨요. 왜? 판넬은 건물의 기초에 모든 게 딱 돼가지고 이 기초로부터 해가지고 어떤 마감재가 올라타가지고 다 될 때 이 판넬 밑에 부분은 후레싱이라 해가지고 마무리를 져주는 것들이 있는데 이 사이를 제대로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사이로 세멘트 같은 경우는 세멘트 놓고 벽돌 쌓고 세멘트 놓고 벽돌 쌓고 하지만 그러면 들어갈 틈이 별로 적어요. 근데 판넬은 후레싱을 갖다 제대로 안 깐 게 되어지면 이 사이로 골바람이 들어와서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전선관, 이 사이로 해가지고 바람이 타고 계속 들어와가지고 방 안으로 계속 찬바람이 공급이 되어져요. 찬바람이 공급이 된다는 건 벌레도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집은 편하게 쉽게 더 지을 수가 있지만 벌레, 바람, 소음 이런 것들로부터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에요. 정말 그래요. 지난번에 저쪽 파주에 갔을 때도 판넬에다가 집을 짓는다고 이렇게 하는데 옆집 지어진 걸 가서 봤어요. 가서 봤는데 낮에 뚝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게 뭔 소리냐면 판넬이 늘어나가지고 이 판넬을 갖다가 각 파이프가 이렇게 쓰면 판넬을 이렇게 쫙 올려가지고 지붕을 형성을 할 때 여기를 갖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 각재에다가 이렇게 딱 접착을 해주는데 판넬이 늘어나니 이 볼팅이 나사선이 움직이면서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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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소리가 계속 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도 단열을 갖다가 또 법적인 단열, 현재 지붕의 법적인 단열은 22cm 정도 되어져요. 근데 22cm? 근데 얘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 상태, 얘가 자재라고, 정말 지붕재라고 한다면 이 상태였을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냐면 모든 자재는 맨 끝 부분이, 이 테두리 맨 끝, 이 테두리 맨 끝이 문제가 돼요. 왜? 이 테두리 맨 끝이 다른 테두리하고 접합이 되어질 때 지금 이 부분에 이 부분이 단열 결손이 일어나거든요. 철판이 이렇게 해가지고 안으로 감싸 들어갈 때 온도가 계속 이 단열재는 못 뚫지만 요 사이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그러면 이 사이가 무슨 이름이면 코킹이 처리가 되어서 마감을 짓는데 코킹이 사시사철 뜨거운 바람, 아니, 뜨거운 태양에 그 다음에 참 냉기운에 그런 것들로 계속 하다 보면 이 실리콘이라고 하는 것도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길지 않아요. 그래서 1년이나 2년 뒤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실리콘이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뚝 떨어져 있어요. 그 부분이 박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또 공사할 때 제대로 먼지를 안 틀어가지고 먼지가 중간에 껴있는 데는 애초 처음부터 이제 누수가 되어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문제가 한번 지붕에서 물이 새기 시작하면 그쪽으로 결로라든지, 물은 안 샌다 하더라도 결로라든지 온도의 어떤 그 콜드 브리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계속 위해를 갖다 끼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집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간단하게 해가지고 지으려고 했는데 문제가 나타나는 건 소리, 결로, 사람이 살 수 있는 데 있어가지고 문제가 심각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옛날 그 1960년대, 70년대 하꼬방집, 합판으로 된 하꼬방집 하고 똑같아요. 다르지가 않아요. 그런 데서 한번 살아보신 사람은 아실 거예요. 그런 데서 살아보신 사람들은 단순히 비바람, 태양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 최소한의 재료, 어찌 보면 재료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합판으로 갖다 하꼬방집을 갖다 지은 거지만, 주변에 있는 뭐 오비가 됐든 다루기가 됐든 그런 그 잡재료나 주워온 나무라든 이런 걸로 지은 게 이제 하꼬방집이지만, 그 재료와 판넬 이 두 가지는 하꼬방집은 그래도 뭐 마감이 덜그럭덜그럭 해서 그렇지 이런 쇳소리라든지 이런 건 나지 않아요, 최소한. 그런데 얘하고 얘하고가 전혀 다르지가 않아요. 그 정도로 그냥 싼 집을 짓는다라는 건 옛날 1960년대, 70년대, 80년대 하꼬방 집을 짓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뭐 창문 번듯하게 있고 벽 번듯하게 있고 판넬에 나와 있는 어떤 문양들이 이쁘고 그리고 색깔도 이뻐서 그래서 판넬 집을 짓는다? 혹은 옆에가 지어서 잘 살고 있으니까 나도 싼 값에 지어야 된다? 좋지 않아요. 그냥 목조주택, 판넬집을 지을 바에는 그냥 목조주택을 지으세요. 아니면 사이즈를 좀 줄여가지고 집다운 집을 지으시는 게 가장 나아요. 집다운 집을 짓는다 해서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얘가 판넬집이 워낙 싸다고 하지만 그만큼 얘는 소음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문제라든지 그런 걸로부터 헤어날 수가 없어요, 얘는요. 기본적으로 판넬집을 짓는다는 건 우리가 판넬은 공장처럼 짓기 때문에 막 짓는단 말이에요. 막 짓다 보면 문제가 나타나는 부분이 그런 부분에서 주로 많이 문제가 나타나게 되어져요. 그리고 무슨 그런 어떤 창문이라든지 어떤 무언가를 할 때 뚫어가지고 하는 그런 위치들도 그런 부분에서도 결손이라든지 혹은 결로라든지 그런 것들 계속 발생하고, 그리고 모든 자재가 숨을 쉬어가지고 사람으로부터 해야 되는데 얘는 거의 밀폐된 종이 안에, 아니 밀폐된 비닐 종이 안에 들어가 있는 그와 같다 보니까 환기를 제대로 안 하게 되어지면 온 집안 자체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파주 갔더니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판넬 앞에다가 사이딩을 붙이면 되지 않냐고. 그건 표면의 장식이에요.
그나마 조금 나아질 수는 있지만 사이딩을 갖다가 붙일 돈으로 그냥 목조주택 그냥 조그만한 거 지으시는 게 더 나아요. 그게 따뜻하고 그 다음에 건강한 집이 되어질 수 있어요. 누구한테? 사람한테. 판넬집은 농막이라든지 어떤 일시적으로 갖다 잠깐 뭔가를 보관한다라든지 혹은 어떤 행위를 잠깐 뭔가를 하기 위한 일시적인 공간이에요. 일시적인 공간에 짓는 방법을 내가 잠자는 공간에다 지으면 안 되는 거야. 그게 바로 판넬주택이에요. 절대 일시적인 장소를 만들어주는 판넬 시스템을 절대 주거의 시스템으로 가져오지 마세요. 사람한테 좋지 않아요. 그것마저도 더 싸게 줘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아예 짓지 마세요. 아예 짓지 마세요. 그렇게만 생각하신다면 아예 짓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 쭉 듣다가 져야 될 사람하고 짓지 말아야 될 사람이 구분이 되어져요. 아, 이분들은 진짜 집을 지셔야 되는구나. 이분들은 지으면 안 되는구나. 이분들은 정말 져서는 안 되는구나. 아니면은 아직 조금 더 채워져야 되는데 아직 부족한데 지금 뭔가를 갖다 짓게 되어지면 금전적인 거, 마이너스적인 거, 그거를 감당을 갖다 못할 수 있다고 한다면 저는 당분간은 짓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다르지 않아요. 지금 급하다고 해가지고 그냥 단순히 판넬집 딱 해가지고 딱 짓는다? 후회해요. 왜 이렇게 졌을까? 다른 집 가면 따뜻한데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왜 전기 콘센트 타고서 찬바람이 들어오는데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는데 막을 방법을 모르고. 근데 그렇게 되어지는 그런 악조건의 환경을 살아보니까 야, 이거 단독주택 못 살겠네. 단독주택 못 살겠네가 아니라 창고용으로 갖다 지어야 될 것을 집으로 지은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자, 그러면 건축사가 그렇게 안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쪽 건축사는 그런 얘기 했겠죠. 본인께서 판넬주택으로 짓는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그냥 판넬주택으로 해준 거고, 시공하는 사람도 판넬주택으로 이렇게 한다 하니까 판넬주택으로 해준 거고, 콜드 브리치가 생기든 바람이 들어오든 이거는 법적인 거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고. 왜? 명기가 안 돼 있으니까. 틈이 이만큼 벌어져 있건 코킹이 잘못돼 있건 이건 법적인 거하고 상관없이 준공이 나요. 건물이. 준공 나면은 준공 났으니까 건물이 제대로 된 거 아니냐? 아니에요. 하자를 담고 있는 거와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다 지어진 거, 완성이 되어진 거하고 전혀 다른 거예요.
판넬주택은 그냥 단순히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지어진 거예요. 나머지는 뭐냐? 생활상의 모든 것들은 다 불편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일시적으로 져야 되는 집은 일시적으로 져야 되는 재료를 가지고 항시 사는 집에, 항시 사는 공간에 만드시면 안 돼요. 판넬은 공장, 제조시설 그런 쪽에 그런 어떤 그 생활하고는 상관없이 공장이라든지 뭐 어떤 무언가 제품의 보관이라든지 그런 용도로 많이 하는 거지, 사람이 기거를 오래 하는 곳에는 판넬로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때문에 좀 더 공부를 해보시면, 혹은 좀 더 검색이라든지를 많이 해보시면, 저뿐만이 아니라 올바른 사람들은 판넬주택 짓지 말라고 해요. 또 지으시면 안 되고, 판넬주택 지을 바에는 그냥 아파트에 사세요. 그게 제일 나아요. 고민하지 마시고, 아예 집을 짓지 마시고 그냥 무슨 저 시골에 밭 하나 사셔가지고 농막 하나 놓으시고 캠핑처럼 그렇게 생활을 하시는 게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예. 다른 동네에 있는 집장사들 혹은 어떤 사람들의 더 싸게 줘줄게 라고 하는 말에 속지 마세요. 제가 이제 다음번 강의에는 기회가 될 때 집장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도록 할게요. 집장사 중에서도 잘하시는 분이 있고 잘 못하시는 분이 있는데, 잘하는 사람은 잘해요. 근데 못하시는 분은 정말 못해요. 왜? 이걸 어떻게 말로 다 표현해요? 어떻게? 이상 스타일랩 종합건축사 대표 안응준이었습니다.